남한강 북안에서 도하 준비를 완료한 북한군은 7월 8일 오전 1시부터 2연대 방어진지 전역에 포격을 가하기 시작했고, 오전 4시 30분부터는 보병화기까지 총동원하여 3대대 방어진지 전체와 1대대 3중대가 방어하는 칠금동에 대한 공격 준비 포격을 실시했습니다. 국군 저지진지를 파괴한 후 도하를 시도하려는 북한군의 집중 포격으로 인해 유개호를 마련하지 못한 3대대는 막대한 피해를 입었는데 3대대는 싸우기도 전에 포격에 녹았다라고 참전용사들이 증언할 정도로 큰 손실이었습니다. 오전 5시 북한군은 남쪽으로 포격을 연신하면서 짙은 안개를 방패로 삼아 3대대 5일선인 용골 부근의 하상을 통해 국군 방어선으로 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군의 접근로를 이곳으로 예상하고 주요 화기를 집중 배치했던 3대대는 기관총, 박격포 등 가용 화기를 총동원해 북한군의 공격을 저지했습니다. 화기중대인 12중대는 1소대장 배철기 소위가 지휘하는 중기관총반을 용골 동쪽의 사례실 능선 하단에, 2소대장 최영준 소위가 지휘하는 중기관총반은 목수나루목에 배치하여 교차사격을 실시했습니다. 대대 중앙일선인 10중대 2소대장 김동호 소위와 3소대장 정용의 소위가 이끄는 소대원들은 용탄진을 향해, 대대 좌일선인 11중대 1소대장 이윤옥 소위와 3소대장 최철주 소위는 반송나루목을 향해 화력을 집중했습니다. 권상근 중위가 지휘하는 81mm 박격포 소대는 대안의 북한군 집결지를, 김장근 대위가 지휘하는 16포병대대 1포대의 105mm 곡사포 5문은 조둔진 용대, 문산리 계곡 등 북한군 예상 접근로 일대에 집중 포격을 실시했습니다. 오전 6시 북한군은 조둔진을 비롯해 용탄진, 목행진, 반송나루터 등 3대대 방어정면에서 남한강을 도하해 충주 북쪽으로 진입을 시도했습니다. 북한군의 주공 방향인 3대대 방어지역에서는 치열한 교전이 전개되었습니다. 연대의 좌일선으로 달천강 좌우 측방의 진지를 고수하고 있던 박노규 중령의 1대대는 유송리 부근에서 중대 규모의 북한군이 칠금동 방면으로 도하하자 탄금대에 배치된 경찰병력과 합세하여 이를 격퇴했습니다. 남한강을 사이에 두고 피아간의 치열한 교전이 펼쳐졌으나 오전 7시부터는 3대대 방어진지 일부가 무너지면서 북한군이 교두보를 확보하고 3대대 방어진지 앞까지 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3대대의 전황은 시간이 경과할수록 악화되었고 더욱이 인접한 최이대 대위의 1대대 3중대 진지마저 크게 흔들림에 따라 위기 상황은 점점 더 고조되었습니다.
3대대 구중대장 남백봉 대위는 훗날 당시의 상황을 다음과 같이 증언했습니다.
적이 침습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 강가 여러 곳에 청음초소를 구축하고 초병으로 하여금 적이 도하를 시도하면 새소리를 내도록 일러두었는데 포탄이 떨어지는 소리에 새소리가 들리지 않아 적이 강을 반쯤 건넜을 때 격파하려 한 기회를 놓치고 적이 강 안으로 기어오를 때쯤 비로소 침공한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일시 혼선을 빚었으나 곧 수습하여 계획된 화력으로 선봉을 제압하고 후속 주력을 경멸키로 했는데 후속 부대가 예상외로 대병력일 뿐만 아니라 사방에 가득한 안개를 이용해 일시에 도하해 강 안에서 격전을 벌이게 되었다.
충주의 동측방에서도 또 다른 북한군이 침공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관모봉 골짜기에서 계명산 동쪽으로 강을 건넌 북한군들은 아무런 저항도 받지 않고 서쪽으로 진격하고 있었으나 이 지역의 경계를 담당한 수색중대는 북한군의 선두가 상종고개를 넘어선 후에야 이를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더욱이 수색중대는 경계 임무를 마치고 돌아오던 중 갑자기 북한군과 조우함으로써 지형도 불리한 상황이었고 병력도 일개 소대에 불과했습니다. 북한군의 진격을 저지하는 데 실패한 수색중대 1소대는 북한군에 밀려 마지막재로 후퇴했습니다. 마지막재는 충주 동쪽 4km 지점에 위치한 마지막 관문으로 이곳이 북한군의 수중에 넘어갈 경우 연대의 퇴로가 차단될 수 있었기 때문에 일개 소대 병력일지라도 무조건 이 고개를 고수해야 했습니다. 연대장 함병선 대령은 정보주임 송대후 소령에게 명령했습니다.
즉시 현지로 가서 병력을 규합해 적을 저지하라. 곧 증원 병력을 보내겠다.
함병선 대령은 곧바로 연대본부 행정요원들을 전투부대로 편성해 증원부대로 파견했고 정보주임 송대후 소령은 뒤따라온 연대본부 행정요원까지 통합해 오전 8시 무렵 간신히 북한군의 진격을 저지했습니다. 남한강 남한에서 치열한 전투를 전개하던 이운산 소령의 3대대는 북한군의 막강한 전투력에 밀려 방어진지가 와해되었고 대대병력은 분산되어 19번 도로를 따라 후퇴했습니다. 이운산 소령은 금능동 고개마루의 2차 저지진지를 형성하기 위해 장병들을 독려했으나 전방과 측방에서 대규모의 북한군이 밀려드는 등 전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이연대장 함병선 대령은 사단장 김종오 대령에게 상황을 보고하고 병력 증원을 요청하는 한편 불리한 전황을 극복하기 위해 3대 대장 이운산 소령에게 대교광산과 금능동 사이에 구축한 저지진지를 고수하라고 명령하고 연수동의 16포병대대 1포대에는 충주 남쪽 호암동으로 이동한 후 3대대의 수습을 엄호하라고 지시했습니다. 1대대장 박노규 중령에게는 서측방 3번 도로의 경계를 강화해 충주 수안보 축선을 확보하도록 하고 예비대인 1중대를 금제고개로 급파하여 3대대를 지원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오전 8시 30분 2연대장 함병선 대령은 사단장 김종오 대령으로부터 현진지에서 철수해 충주 남쪽에서 최대한의 지연전을 전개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김종오 대령은 2연대가 현재의 상황을 수습해 지연전을 전개하고 있으면 12시간 이내에 2연대 2대대와 19연대의 1개 대대를 급파해 지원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사단장의 명령에 따라 2연대가 철수를 시작할 무렵 5일선의 방어진이 무너져 3대대의 분산 병력이 충주 시내로 밀려들었으며 마지막 제의 연대 직할대도 호암동 부근으로 분산 후퇴함으로써 체계적인 철수가 어려워졌습니다. 연대장 함병선 대령은 1대대장 박노규 중령에게 달천강 부근의 병력을 충주 남쪽 3km 지점의 대림산과 단월동 사이로 즉시 이동시켜 엄호진지를 급편하도록 지시하고 3대대를 비롯한 충주 주변의 모든 장병들은 수해리로 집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함병선 대령은 충주에서 분산된 병력을 1대대의 엄호 아래 수해리에서 수습하려 했습니다. 1대대는 바로 현진지를 이탈해 충주 남쪽으로 이동했고 중대별로 단월동 부근의 114고지와 싸리고개 동쪽의 181고지 그리고 대림산을 각각 점령하고 오전 11시에는 연대장이 지시한 엄호진지 편성을 완료했습니다. 방어선에서 분산되어 충주로 모여들던 병력들은 3번 도로와 호암동 계곡으로 남아있고 동남쪽 문화리에 집결한 수색중대는 36번 도로를 따라 수해리로 직행했습니다. 북한군은 남한강 방어선을 돌파하고 충주 시내로 진입했으며 동측방으로 침공한 북한군은 남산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일부는 3대대 철수병력을 쫓아 호암동 입구까지 밀고 들어왔으나 대림산에 포진한 1대대로부터 집중사격을 받고 물러났습니다. 2연대장 함병선 대령은 연대지휘소를 수안보로 옮기라고 지시하고 수해리에서 병력을 수습했습니다. 그러던 중 북한군과의 접촉이 단절되자 북한군이 재공격을 위해 전열을 정비하는 것으로 판단하고 지금의 엄호진지가 급편진지로 편성되어 동쪽의 36번 도로와 세성리 일대 등 측방의 위협이 노출됨에 따라 이를 재조정하기로 했습니다. 따라서 현병력으로 북한군을 효과적으로 저지할 수 있는 적보산 326고지 선의 저지진지를 편성하기로 하고 1대대와 3대대를 철수시켜 새로운 진지를 구축하도록 조치했습니다. 연대장 함병선 대령의 명령에 따라 박노규 중령의 1대대가 3번 도로 동쪽의 적보산을, 이운산 소령의 3대대는 그 서쪽의 풍치 326고지 간에서 좌일선을 담당했습니다. 따라서 대림산 부근에서 철수를 엄호하던 1대대는 3번 도로를 따라 오후 4시경 적보산에 도달하여 북쪽 기슭에서 동쪽으로부터 3중대, 1중대, 2중대 순으로 진지를 점령했습니다. 수해리로 집결한 3대대는 전열을 정비한 후 김선일 대위의 10중대, 남백봉 대위의 9중대, 최수용 대위의 11중대 순으로 이에 연한 좌일선 고지를 점령해 충주에서 수안보로 이어질 북한군의 침공에 대비했습니다.
충주 남쪽 11km 지점에 새로운 방어진지를 구축한 2연대장 함병선 대령은 반격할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 문장욱 중위가 지휘하는 연대수색 중대를 대림산으로 보내 북한군의 동향을 탐색하게 했습니다. 오후 6시 무렵 19연대를 지원하기 위해 이천 지역에 투입되었던 이종기 대위의 2대대가 배속이 해제되어 수안보로 복귀했습니다. 뒤를 이어 지원병력인 김용기 소령의 19연대 2대대가 도착했고 진천의 19연대를 수안보로 이동시킬 계획이며 선발대로 2개 대대를 선행시킨다는 사단장의 친서를 연락장교로부터 받았습니다. 2연대장 함병선 대령은 4개 대대를 투입해 충주를 탈환하기로 결정하고 3대대는 현 진지를 고수하고 1대대와 2대대 그리고 19연대 2대대를 투입해 반격을 전개하는 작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2연대 1대대와 2대대는 북한군을 정면에서 공격하고 19연대 2대대는 동북쪽으로 우회시켜 북한군을 동쪽 측면에서 공격하되 3개 대대가 동시에 공격을 실시하기로 하고 목벌리 서북쪽 계곡과 서룬리, 세성리 사이에 공격 개시선을 설정했습니다. 3대대는 연대방어진지를 오후 9시 이전에 모두 인수하고 우회 공격부대는 야간 행군으로 목벌리까지 이동하며 공격대대의 모든 장병은 1일분의 전투식량을 휴대할 것 등을 포함한 반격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공격 개시 시간을 7월 9일 오전 5시로 정하고 각 대대는 공격 개시 1시간 전까지 모든 준비를 완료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충주 탈환을 위한 반격 준비가 속속 진행되어 야간에는 진지교대가 이루어졌고 1대대와 2대대는 용천리와 수해리에 각각 집결해 공격태세를 갖추었고 19연대 2대대는 다음날 오전 2시 30분에 문화리 서쪽의 신당마을을 지나 목벌리로 전진했습니다. 연대의 좌일선으로 북한군의 동쪽 측면에 대한 공격을 담당한 김용기 소령의 19연대 2대대는 공격명령을 받고 야간 행군을 실시하여 7월 9일 오전 4시에 목벌리에 도달했습니다. 공격 개시 1시간을 앞두고 목벌리에 도착한 19연대 2대대는 아침 식사를 포함한 휴식을 중대별로 실시했습니다. 10여 분이 지나자 194고지 동쪽 기슭의 중대 지역에서 갑자기 북한군의 소총 사격과 수류탄 투척이 장렬했습니다. 기도 빈익과 식후 흡연에 유의하도록 한 대대장 김용기 소령의 지시에도 불구하고 한 병사가 담배를 피우려고 성냥을 긋는 순간 담뱃불로 인해 위치가 노출되어 북한군으로부터 불의의 기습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대대장 김용기 소령은 산으로 붙어라 라고 소리치며 반격태세에 들어가려 했으나 북한군의 집중적인 포화에 전투 준비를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있었던 2대대는 순식간에 허물어졌습니다. 북한군의 공격은 시간이 갈수록 강력해졌고 사상자가 속출하는 상황에서 퇴로마저 차단당하자 19연대 2대대 병사들은 남한강으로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오전 5시 대대장 김용기 소령은 최선을 다해 신당으로 집결하라는 명령을 내리고 자신도 남한강으로 뛰어들어 강을 따라 남쪽으로 후퇴했습니다. 신당에서 병력을 수습하던 오전 9시경 대대장은 수안보로 집결하라는 연대장 함병선 대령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대대장 김용기 소령은 원위치로 집결하라는 안내판을 도로변에 세워놓고 수안보로 철수했습니다. 김용기 소령은 수안보에서 개인화기를 휴대한 채 모여있는 대부분의 대원들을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19연대 2대대는 북한군의 기습 공격을 받고 아무런 성과도 거두지 못하고 물러났습니다. 정면 공격을 담당한 2연대 1대대와 2대대는 용천리와 수해리를 출발해 3번 도로를 따라 세성리 남쪽의 신대마을 부근에 도달하여 전열을 정비하고 오전 5시를 기해 이종기 대위의 2대대는 3번 도로 동쪽의 세성리 계곡을 통해 대림산을 목표로 진격하고 박노규 중령의 1대대는 도로 서쪽의 두릉산을 향해 서북진했습니다. 오전 7시 2대대는 대양산을 넘어 대림산 동측의 구릉리 부근으로 돌진했고 1대대는 두릉산을 무혈 점령한 다음 계속하여 북쪽 능선을 따라 달천강 동측으로 나아갔습니다. 대림산 서남쪽의 창동 부근에 이르렀을 때 일단의 북한군이 향산리 달천강 사이의 1대대 정면에 집중 사격을 가해왔습니다. 이어서 향산리 북쪽의 3번 도로에 두 대의 장갑차가 대대 규모 이상의 북한군과 함께 나타나 기관총 사격을 가하며 접근해왔습니다. 이 북한군은 2군단으로 예속이 전환되면서 15사단과 12사단 사이에서 남진하라는 임무를 부여받은 북한군 1사단이었습니다. 대대장 박노규 중령은 1중대장과 2중대장에게 즉각 창동 쪽으로 진격하도록 무전으로 명령했습니다. 1중대와 2중대는 3번 도로를 횡단해 동북쪽으로 돌진했으나 북한군의 화망에 걸려 20여 분 동안 교전을 치른 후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고 후퇴했습니다. 따라서 3번 도로를 따라 진격한 1대대의 공격은 돈좌되었습니다. 3번 도로에서 관측된 북한군 장갑차는 향산리로 돌입해 1대대와 2대대의 중간 지역에서 측면을 위협했고 이와 협동한 1단의 북한군이 남쪽의 원대 부근으로 밀려들었습니다. 오전 8시에는 달천강 서쪽의 동막동 부근에서 새로운 북한군이 나타나 측방에서 사격을 가하며 서측 후방으로 도하를 시도했습니다. 이종기 대위의 2대대는 공격 개시 3시간 만에 오히려 북한군의 역습에 휘말렸으나 이러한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채 구릉리 고개를 넘어섰습니다. 2연대장 함병선 대령은 북한군 장갑차가 원대를 통과한 지 30여 분이 지난 오전 9시가 되어서야 상황을 파악하고 1대대와 2대대에 세성리 남쪽의 226고지와 물레산 간의 횡격 능선으로 물러나 저지진지를 급히 점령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이곳은 공격 개시선인 신대마을 부근의 좌우측 능선으로 여기에서 3번 도로 축선으로 밀려드는 북한군을 저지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그러나 북한군 선두부대는 이미 신대마을을 통과해 용천리 쪽으로 몰려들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문래산을 점령하려던 1대대는 문강리 남쪽으로 이동하고 동북쪽으로 진출한 2대대는 퇴로가 차단되었습니다. 게다가 동쪽의 서룬리 계곡에서 중대 규모의 북한군이 나타나 벌말 부근으로 침입했고, 문래산 서쪽의 필봉마을 부근에서도 대대 규모의 북한군이 달천강을 도하함으로써 측면이 위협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안보 연대지휘소에서 사단장 김종오 대령에게 전황을 보고하면서 병력 증원과 항공지원을 요청했던 2연대장 함병선 대령은 전황이 점점 더 악화되자 수안보 방어를 위한 마지막 보루인 적보산 326고지 간을 점령하기로 결정하고 문강리 남쪽에 집결한 1대대를 적보산으로 철수시켜 앞서 배치되어 있던 3대대와 함께 북한군의 남진을 저지하도록 조치했습니다. 북한군 후방에서 포위되어 퇴로를 모색하고 있던 2대대에는 최선의 방책을 강구해 수안보로 집결하라고 명령하고 수색중대와 공병 1중대 등 직할대 병력을 통합하여 수해리 남쪽의 풍치를 점령하도록 지시했습니다. 함병선 대령의 2연대가 적보산 326고지 간의 저지진지를 편성하고 방어에 임하고 있는 동안 진천에서 작전지역을 수도사단에 인계하고 이동한 민병권 중령의 19연대가 도착했습니다. 19연대는 도착 즉시 2연대의 진지를 인수하고 목벌리에서 분산되어 수안보로 집결하고 있는 예하의 2대대를 통합해 방어태세를 갖추었습니다. 이 무렵 북한군은 6사단의 이러한 움직임을 감지하고 3번 도로와 36번 도로가 연결되는 용천리 부근까지 침입한 후 공격을 중지함으로써 이후 전선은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습니다. 수안보로 이동한 2연대는 분산병력을 수습해 부대를 정비한 다음 7월 10일 오후 2시에 사단장 김종오 대령의 명령에 따라 지휘소를 화천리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수안보 연풍 축선의 길목 좌우 양쪽에 있는 610고지, 478고지 선의 병력을 배치하여 새로운 저지진지를 구축했습니다. 북한군 15사단의 음성 점령을 지원한 후 7월 9일 오후 10시 무렵 황강리에 집결한 북한군 1사단은 문경 함창 축선으로 진격하라는 명령을 받고 다음 날인 7월 10일 이개 보병연대로 진격을 시작해 오후 10시에 문강리를 점령하고 7월 11일 아침에 화천리 362고지에 도달했습니다. 북한군은 국군의 저항과 협소한 기동공간으로 인해 진격이 지연되자 공격을 일시적으로 중단한 채 소백산맥을 돌파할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작전회의를 거쳐 산악 소로와 계곡을 통해 우회기동을 전개하기로 결정한 북한군 1사단은 현 저지선에서 국군 6사단을 고착시키는 임무를 예하의 3연대에 부여하고 14연대를 서측방으로 우회시켜 수안보 남쪽의 연풍으로 직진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국군 6사단을 전방과 후방에서 동시에 포위하여 공격하려는 계획이었습니다. 국군 6사단은 북한군이 박달봉을 넘어 오가리 부근에 도달한 7월 11일 오전 10시 무렵에서야 북한군의 이러한 계획을 파악했으며 퇴로 차단 위협에 직면하자 국군 6사단은 7월 11일 야간에 문경으로 철수했습니다. 증평에서 보은으로 사단지휘소를 옮기고 다음 작전을 구상하고 있던 6사단장 김종오 대령은 7월 10일 오전 11시에 육군본부로부터 조령과 이화령을 포함한 문경지구에 대한 방어명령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소백산맥과 금강을 연결하는 새로운 방어선을 형성한다는 작전계획에 의한 것으로 6사단은 새로 창설된 국군 2군단에 예속되어 문경을 방어하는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6사단장 김종오 대령은 문경 방어진지 구축에 앞서 문경의 지형을 분석하고 부대 이동 소요시간을 산출하는 한편 병력 배치와 화력 운영 방법 등을 검토했습니다. 검토 결과 조령과 이화령 방어에 중점을 두고 기동예비대를 통한 거점 방어 전술을 전개하기로 결정했으며 예하 부대에 다음과 같은 작전 명령을 하달한 후 오후 3시에 문경으로 이동해 사단지휘소를 문경국민학교에 설치했습니다.
하나, 사단은 19연대를 우일선으로, 2연대를 좌일선으로, 그리고 7연대를 예비로 한 방어태세를 취해 문경으로 침공하는 적을 저지경멸하려 한다. 둘, 19연대는 현 위치 화천리로부터 즉시 조령으로 이동해 평천리와 조령 제1관문, 제2관문의 경계에 중점을 두고 우일선을 고수하라. 셋, 2연대는 현 위치 신풍에서 즉시 이화령으로 이동해 3번 도로의 경계에 중점을 두고 좌일선을 고수하라. 넷, 7연대는 현 위치 괴산으로부터 이동해 문경에 도착하는 즉시로 기동태세를 갖추고 별도의 명령이 있을 때까지 대기하라. 다섯, 16포병대대는 사단을 일반 지원하되 화력의 우선권을 이화령 정면으로 지향하라. 여섯, 공병대대장은 사단의 주력이 통과하는 즉시 괴산, 연풍간과 연풍, 이화령 간의 도로를 파괴하고 별도의 명령에 따라 지역 내의 주요 교량을 폭파할 준비를 하라. 일곱, 통신중대장은 각 연대의 진지 점령과 동시에 유무선을 소통할 수 있도록 하라. 여덟, 의무중대장은 진안리에 사단 수용소를 설치하라. 아홉, 나머지는 문경국민학교에 위치할 것이다.
이에 따라 19연대는 괴산과 수안보를 거쳐 사단의 우일선인 조령을, 2연대는 수안보 연풍을 거쳐 좌일선인 이화령을 점령했고 음성에서 보천을 경유하여 괴산으로 내려간 7연대는 예비로 문경에 집결했습니다.
6사단 예하가견대는 7월 12일 오전 5시까지 예정된 진지를 점령하고 방어태세에 돌입했습니다. 국군 6사단은 북한군 예상 접근로의 병력을 집중 배치하면서 남한강을 이용한 하천선 방어, 축차적인 철수를 통해 북한군의 진격을 통제할 수 있는 유리한 지형을 선점하는 전술을 구사하여 충주 문경 방면으로 공격해 영남 진출의 발판을 마련하려는 북한군 1사단의 진격 속도를 지연시켰습니다. 6사단은 1950년 7월 7일부터 11일까지 전개된 충주 전투에서 북한군 1,450명을 사살하고 81mm 박격포 4문, 경기관총 9정, 따발총 9정, 각종 소총 132정, 수류탄 29발, 각종 포탄 180발을 노획했습니다. 반면에 전사 31명, 전상 205명의 병력 손실을 입었고 각종 소총 864정과 2.36인치 로켓포 23문, 박격포 6문, 유탄 발사기 110정이 파괴되거나 유기되었습니다.